고려신용정보 채권추심 수수료 후기 채무자 조사비는 있고 착수금은 없습니다. 채권추심 처음이라 비용부터 걱정되시죠? 착수금부터 내라면 망설여지고 혹시 회수도 못하면 어쩌나 이런 질문 너무 자주 듣습니다. 그런데 고려신용정보는 착수금이 없습니다. 저는 고려신용정보 2004년에서 2025년 작성 기준 22년째 근무 중인 전국 추심팀장 김팀장입니다. 영업직이 아니라 실제로 채무자와 마주 앉아 회수를 설계하고 실행하는 실무자입니다. 채무자 조사비는 있습니다. 기본 33만원 선불입니다. 하지만 유튜브 구독자분들께는 10만원에 지원해드립니다. 이건 단순한 조회가 아닙니다. 부동산, 은행, 단위조합, 신용점수, 사업자 상태까지 채무자의 실질 정보를 회보서로 정리해드립니다. 그리고 회수 성공 시 후불 수수료는 기본 30%, 구독자 채권은 회수 가능성 따라 20%까지 협의 가능합니다. 싸게만 맡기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누가 구조를 짜느냐가 전부입니다. 같은 채권도 누가 맡느냐에 따라 0원이 될 수도 전부 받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그 차이를 실무로 만들어 온 사람입니다. 공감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상황 남겨주세요. 김 팀장은 지금도 현장에서 채권을 회수하고 있습니다.